2024 아이하트라디오 뮤직 어워즈에서의 승리와 그 이상, 연예 산업의 심장부에 위치한 캘리포니아의 화려한 빛 속에서 K-팝의 별이자 정국은 그의 빛나는 경력에 또 한 장을 더했습니다. 이달 2일 2024 아이하트라디오 뮤직 어워즈의 환한 무대 아래서 정국은 아시아 솔로 아티스트로서 전 세계적인 신분을 재확인하며 두 개의 동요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치열한 경쟁과 정격적인 공연 속에서도 정국의 솔로 싱글 세븐은 최고의 뮤직비디오 제목을 차지했습니다. 동시에 그는 K-pop Artist of the Year의 왕위에 오르며 그의 특별한 예술성과 전 세계적 관객들과의 공감을 입증했습니다. 그러나 정국의 승리는 솔로 영광을 초월했습니다. BTS의 핵심 멤버로서 그는 최고의 팬 아미 부문에서 단결의 승리를 이끌었으며 이 부문은 2018년에 처음 설립된 이래로 그들이 지속적으로 선두를 달려왔습니다. BTS의 불굴의 글로벌 팬베이스인 아미가 한 번 더 그들의 헌신과 단결을 입증했습니다. 2014년부터 시작된 존경받는 미국 온라인 라디오 거장인 아이하트라디오가 주최하는 아이하트라디오 뮤직 어워즈는 음악적 훌륭함을 경축하는 중요한 플랫폼이었습니다. 이것은 방송과 디지털 영역에서 가장 강렬한 목소리와 멜로디의 기준을 제시하는 것으로 정국의 승리가 더욱 중요한 것입니다. 화려한 무대와 눈부신 영예를 넘어서 2024년 정국의 여정은 회복력과 다재다능함을 강조한 것이었습니다. 작년 12월에 의무적인 군 복무를 이행하기 위해 군에 입대했지만 정국의 별은 계속해서 높아졌습니다. 최근 그가 복무 중에 요리사로 활약하고 있음을 공개하면서 그의 겸손함과 다재다능한 재능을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군 복무로 인한 휴식은 불가피하지만 정국의 글로벌적인 매력은 불가침입니다. 올 초에는 미국의 주요 팝 음악 시상식인 2024 인기 피플스 초이스 어워즈에서 남자 Artist of the Year 부문을 차지했으며 미국 음악 매체인 빌보드가 선정한 2024년 빌보드 K-팝 아티스트 100 차트에서도 정상에 올랐습니다. 정국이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고 더 큰 높이를 오르는 동안 그의 여정은 세계적인 무대에서 K-팝의 무한한 잠재력과 매력을 대표합니다. 매 영예와 milestone마다 그는 음악 역사의 문장에 자신의 이름을 새기고 또한 수많은 사람들에게 끊임없는 헌신과 회복력으로 자신의 열정을 추구하도록 영감을 줍니다. 열정적인 애정과 끝없는 박수가 번쩍이는 세계에서 정국은 영어와 문화의 한계를 넘어서 자신의 멜로디가 멀리 울리는 밝은 조명 아래 서 있습니다. 또 다른 영광의 장이 다가오면서 세계는 기다렸던 숨을 죽이고 다음 정국의 성공의 고조를 기다립니다.